아이들에게 주로 퍼지는 수족구병과 관련해서 갑작스런 기온 상승으로 유행 시기가 앞당겨졌다는 질병관리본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건강투데이 오늘은 유아 수족구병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최경재 기자입니다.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에 사는 32살 홍준경씨는 아이의 입안에 수포가 퍼지기 시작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단 결과 수족구병입니다. 주로 콕사키 바이러스가 원인 인자로 알려져 있고 생후 6개월에서 4~5살 아이에게 주로 발생하는데 전염력이 매우 강합니다. 구강점막에 수포가 생기고 손과 발에는 붉은 발진과 함께 수포가 생기며 발열 증세 등을 동반합니다.
뇌수막염, 뇌염, 마비성 증상과 같은 합병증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고열이나 지속적인 두통을 보일 때는 주의를 요합니다.
아이가 일주일이 넘게 두통을 호소하거나 구토를 하면 반드시 전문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입안에 수포로 물과 음식물을 삼키기 어려워 탈수 증세도 주의해야 합니다.
아이들이 의식이 처진다든지 소변을 보지 않는다든지 혓바닥이 마르는 구강 건조와 같은 탈수 증상이 있을 때는 빨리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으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족구병을 원천 차단하는 예방접종은 없지만 외출 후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양치를 하고 전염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중요합니다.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